오늘 바오로딸 톡에서는 주님의 제자들처럼 기도에 대한 갈증을 시원하게 해소해줄 기도 이렇게 하니 좋네요. 이 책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초대 손님으로는 이 책을 번역해 주신 김순기 토마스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순기 토마스입니다.
네, 이렇게 좋은 책을 소개해 주시고 번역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 책은 기도에 관한 저술을 많이 하신 제임스 마틴 신부님의 저서인데요. 예, 교수님께서는 평소에 기도 생활에 관심도 많으시고 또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기도를 안 빠지고 하신다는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 책까지 번역하시게 되었어요?
예, 제임스 마틴 신부님의 책 아, 기도 이렇게 하니 좋네요를 읽어보니까 그 내용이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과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번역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성껏 이 책을 제작해 주신 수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우리 교회 출판물 중에는 기도에 관한 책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종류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네, 번역을 하셔서 이 책의 특징을 잘 아실 것 같아요. 이 책의 특징을 소개해 주시고요. 또 번역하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나눠주시겠어요?
예, 이 책은 그 딱딱한 이론서가 아니라 편안하게 읽으면서 묵상하기 좋은 기도 안내서입니다. 이 책은 제임스 마틴 신부님이 아, 월간지 칼럼에 기고한 예순일곱 편의 글을 하나로 묶어서 낸 그 책입니다. 신부님의 글 한 꼭지 한 꼭지가 우선 길지 않고 완성도도 있고 또한 전달해주는 메시지가 비교적 명확하고 또 자연스럽게 우리의 생각을 일깨워주기 때문에 이 책은 읽고 묵상하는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기도에 관한 책이 어쩌면 이렇게 재미있을까 읽는 내내 감탄하면서 어, 읽었습니다.
네, 저도 기도에 관한 책이 이렇게 쉽고 재밌다는 그런 말씀에 공감하게 되는데요. 기도 이렇게 하니 좋네요. 이 책의 제목만 들어도 아, 나도 기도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제가 차례를 보면서 주님의 기도, 또 성모성 바치기, 양심성찰, 향심기도, 네, 기도로서의 미사, 이콘으로 기도하기 굉장히 풍부하게 꼭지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예,
목차를 보면서 아, 내가 궁금했던 부분을 쉽게 찾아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은 어떤 분들이 읽으면 좋을까요, 교수님?
예, 말씀하신 대로 이 책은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일상에서 접하게 되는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지향을 갖고 기도드리는 방법을 안내주고 있기 때문에 영산지 얼마 되지 않은 교우분들은 물론 오래된 신자분들에게도 우리 주님께 우리가 마음을 여는데 커다란 도움과 기쁨을 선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즉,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고자 열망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책은 매우 유용합니다.
교우분들께서 가끔 수녀님 기도할 때 분심이 많이 듭니다.
네.
기도할 장소가 마땅치 않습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예.
충분히 공감되는 질문인데요. 어떤 대답을 드려야 될까요?
기도드리기 좋은 시간과 장소는 사람마다 각기 다를 것입니다. 가령 저는 아침에 출근할 때 묵주기도를 바칩니다. 놀라운 것은 우선 마음이 차분해지며 교통정체가 심해도 초조하기는커녕 오히려 묵주기도 드리는 시간이 그만큼 늘어나서 좋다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부족한 저희 신앙생활에서 출근 시 묵주기도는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성인들도 기도할 때 분심이 든다고 합니다. 그러니 제임스 마틴 신부님은 분심이 드는 것은 고민거리가 아니라고 일러줍니다. 이러한 설명을 들으면 왠지 마음이 참 편안해집니다. 단지 분심에는 중요한 것과 중요치 않은 것이 있으니 주의해서 보라고 권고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그 분심은 흘러가 버리는 구름처럼 의식하지 말고 그냥 흘러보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분심은 깊이 살펴보라고 권합니다. 가령 기도할 때마다 과거에 싸웠던 사람이 생각나 자꾸만 분심이 들어 속상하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면서 그 일에 대해 깊이 살펴보라고 말씀하시는 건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분심이 들면 앞으로 이 책에서 가르쳐 주신 대로 그래도 제 말씀을 귀담아 들어주시는 주님, 잠깐 분심이 들지만 제 마음은 하나님과 함께 있어요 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좋은 책을 만나면 좋은 영적 지도자를 만난 것처럼 삶에 윤기가 나고 그 책을 더 좋아하게 돼가지고 책에 밑줄을 긋게 되는 거예요. 교수님도 그러세요?
네, 그렇습니다.
네, 포스트잇도 붙이고 이렇게 되는데 교수님은 번역을 하셔서 이 책에 대한 애정이 더 클 것 같아요.
예. 네.
이 책의 어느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셨어요?
번역 작업을 하는 내내 은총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책의 글들은 우선 저에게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게 만듭니다. 모든 것 안에서 주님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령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면 이 순간을 주님을 만나는 거룩한 순간으로 여길 수가 있고요. 삶의 현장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마음 깊은 곳에서 도와주라는 주님의 초대일 수도 있고요.
애지중지하며 아끼는 물건이 못 쓰게 되었으면 속상해하기보다는 물욕을 버리라는 초대로 읽을 수도 있고요. 또 출퇴근 때 교통지옥을 겪으면 좀 인내하라는 초대로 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책은 한마디로 우리의 마음을 넓게 만들어주는 그런 안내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해 있고 열려 있기만 하면 말입니다.
기도 이렇게 하니 좋네요. 이 책은 일상 안에서 우리가 갖게 되는 기도에 관한 질문이나 조언에 대해서 아주 쉽게 가볍게 해줘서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예.
이 책에는 자연과 함께 기도하기, 또 공동의 집 지구를 위하여 기도하기 등의 내용도 담겨 있어서 기도를 통해 우리가 세상과 소통하고 연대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깊은 깨달음이 왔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두 번째 장, 다양한 지향과 상황 안에서의 나오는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기, 여기 예화가 아주 너무 좋아서 좀 부탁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제임스 마틴 신부님은 누구보다 활기차게 생활하고 계시는 구십 세가 넘은 노인 선배 예수회원에게 물어봅니다. 수도 공동체에서 그렇게 평화롭게 사시는 비법이 있으면 가르쳐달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 선배 신부님의 대답은, 대답은 뜻밖에도 사실 저도 때로는 함께 사는 사람들 때문에 성가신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다른 사람의 행동이 못마땅할 때는 먼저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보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바라보시듯이 당신도 그 사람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척을 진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더 나아가 그를 위해 기도한다는 일은 부족한 인간으로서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스스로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 보시듯이 저도 못마땅한 그 사람을 그렇게 볼 수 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바오로딸 톡에서는 기도 이렇게 하니 좋네요. 이 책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요. 모든 것 안에서 하느님을 발견하고 일상 안에서 기도를 통해 영적 활력을 얻을 수 있도록 좋은 이야기를 나눠주신 김순기 토마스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여러분, 평화를 빕니다.
여러분, 평화를 빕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오로딸.